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인문학자 단독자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가 좀 이렇게 자랑질을 좀 하려고 영상을 이제 켰습니다. 어, 지금이 한 일곱 시가 다 돼갑니다. 어, 아침 일곱 시가 다 돼가는데 보통 여러분들 몇 시에 일어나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한 여섯 시? 한 다섯 시 반 정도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뭐 아버지랑 또 식사도 하고, 어, 설거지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합니다. 청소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일과를 시작하는데, 어, 뭐 제가 이제 여기서 영상에서 뭐 일찍 일어나는 게 좋다, 늦게 일어나는 게 나쁘다, 게으르다 이런 얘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런 얘기 하려는 게 아니냐면, 여러분들은 이제 데카르트가 어? 맨날 늦잠 자다가 이제 저기 스웨덴의 이제 크리스티나 왕비한테 이제 공부 가르쳐 주러 가가지고 어? 아침 일찍 말이야, 그 추운 날씨에 일찍 일어나는 버릇이 들어있지도 않은데 늦잠 자 버릇하다가 일찍 일어나다가 결국 몸에 병 들어가지고 돌아가셨죠. 어, 그래서 혹시 구독자분들께서도 우리 이제 데카르트와 같은 습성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또 일찍 일어나시라고 또 여기서 뭐라고 했다가 일찍 일어나 버릇하다가 또 돌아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데카르트처럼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일찍 일어나라고 말씀을 안 드립니다. 자, 이거는 뭐 개소리고, 어, 그리고 또 개소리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이 개소리가 또 저의 영상의 또 묘미이지 않겠습니까? 요즘 이제 제가 뭐 커뮤니티 이제 글 올리는 데 있어서 어, 라틴어를 공부해야겠다, 뭐 인문학의 근본 언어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택배로 또 주문을 했어요. 저는 한다고 하면은 웬만하면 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그거 인문학 부분일 경우에는 뭐 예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 어, 예전에 한번 구독자분이 제가 이렇게 책 소개하는 영상 보시다가 한번 개인적으로 물어보시더라고요. 여기 아쉽다. 어, 여기 이제 주소 붙어져 있는 거, 어, 나오면은 제가 뭐라도 드릴 텐데, 어, 주소가 이렇게 안 나와 있어서 아쉽다. 이렇게 뭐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하더라고. 어, 그래서 내가 마음에도 없는 소리라는 걸 간파하고, 어, 이렇게 얘기를 했죠. 주소가 공개되면은 뭐, 어, 무슨 뭐 이렇게 아이돌 이제 뭐 선물 받는 것 마냥, 어, 아이돌 숙소에 이제 선물 팬들이 갖다 주는 것 마냥 받으면은 상관이 없어. 근데 우리나라에는 그런 사람만 있지가 않단 말이야. 어? 저기 뭐야, 어? 경복궁인가 광화문에도 불 지르고 대구 지하철에도 불 지르는 인간들인데 내가 우리 주소, 우리 집 주소 여기다 까면은 우리 집 주소에다가 무슨 짓을 할지를 어떻게 알아? 어? 공공시설에도 불 지르는 새끼들이 그렇게 있는데, 어, 야, 우리 집 주소 까면은 그냥 바로 로마 대화재, 어? 기원, 기원 후 일 세기에 일어났던 대화재 일어나는 거예요. 어? 거의 폼페이 화산 폭발해가지고, 어, 폼페이 도시 다 그냥 베수비오 화산 폭발하는 거랑 똑같이 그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 어? 택배로 뭐가 전달될지 모른단 말이야. 어, 죽은 동물의 사체 같은 게 올 수도 있다고. 평소에 이렇게 단독자에게 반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응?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대중교통, 어, 문화재 소중한지도 모르고 거기에 뭐 낙서하고 불 지르고 별 개지랄 다 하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세상에 여기서 내가, 어? 물론 구독자분들 안 그러시겠지만 지나가던 새끼가 딱 보고 어? 이거 이 새끼 여기 주소, 어? 아파트 몇 동 몇 호네? 딱 본 다음에 이 새끼 좆대 봐라 그래가지고 어? 보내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항상 이렇게 책 리뷰할 때는 빼고 리뷰를 합니다. 어, 선물 받으면 나도 좋지. 근데 안 할 거잖아, 선물. 어, 그러면서 뭘 주소를 보여달라 그래. 존나 무섭게. 어? 살해당하려고. 어, 안 그래요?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이 이제 뭘 주문했느냐 이걸 보여드려야겠죠. 어, 그래서 이제 이걸 뜯어가지고 공개하는 이제 영상입니다. 솔직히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렇게 공개를 하는데 되게 불편하더라고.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래서 느낀 건데, 그 나는 이제 인간이 좀 손이 여러 개였으면 좋겠어. 우리 힌두교에 나오는 그 뭐 비뉴슈라든가, 그죠? 브라만이라든가 시바신처럼 이렇게 이런 시발, 아 죄송합니다. 자, 이런 시바신처럼 이게 신이, 아 신이란다. 손이 좀 여러 개면 얼마나 좋았을까, 진화 과정에 있어서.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걸 이렇게 뜯으면서 뜯으면서 이렇게 말하면서 한쪽 손으로는 이게 또 뭐 조종하고 뭐 또 하고 뭐 하고 이러지 않았겠어요, 그죠? 어, 그러니까 마치 진화 과정에 있어서 공작새가 꼬리털이 진화해가지고 이제 누구야? 어, 암컷 공작새를 이제 꼬실 수 있게 이렇게 발달한 것처럼, 어, 이렇게 진화한 것처럼 인간도 손이 이렇게 어, 비뉴슈신처럼 이렇게 여러 개가 달려 있으면 얼마나 편했을까? 여러분들 여담이지만 비뉴슈신은 힌두교에서 뭐예요? 이 우주와 세계를 지속시키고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은 브라마는 뭐예요? 브라마는 세계를 창조한 신이라고 부르죠. 그죠? 어, 시바는 시바, 시가, 시바 지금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자, 아무튼 어, 그래서 어, 손가락이 좀 여러 개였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어, 여러 말 하면서 이렇게 영상 찍는 게 쉽는, 쉬운 일이 아니야. 어, 나는 내가 여기서 말을 그렇게 많이 더듬지 않으면서 이 영상을 진행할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존나 비범한 새끼라고 생각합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진화를 하면 좋은데 진화를 못했어. 대신에 이제 인간은 어떻게 진화를 했어요? 어, 유방하고 고추가 큰, 어, 이제 동물들, 인간들이 이제 성선택에 있어서 유리하죠. 어, 남자 뭐 거시기가 큰 거 뭐 별로 유리하지 않다고 하는데 아니에요. 또 여러분들, 어? 이게 벗겨놓으면은 또, 어? 그거 보고 또 여자들 좋아합니다. 어, 마찬가지예요. 남자도 이렇게 여성의 이제 가슴을 보면은 좋아하잖아요. 큰 가슴 좋아하잖아. 솔직히 큰 가슴 안 좋아하는 남자들 별로 없잖아. 마찬가지예요. 여자들도 아니라고 하는데 여자들도 남자 거시기 큰 남자 좋아하니까 어, 거시기 운동 많이 하세요. 어, 난 내가 진짜 나는 미친 새끼인 것 같아. 어, 보통 미친 새끼가 아니야. 근데 미친 새끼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똑똑한 거일 수도 있다. 자, 아무튼 빨리 뜯어야지. 어, 잔소리 그만하고. 자, 이 양탄자 배송이라고 해가지고 원래는 제가 이제 교보문고 가가지고 살라 그랬는데 오늘 하루 만에 온다 그러더라고. 어, 나는 이제 인간에 대한 불신이 가득해가지고 그냥 전제로 깔고 있어. 저 새끼는 그냥 구라쟁이다 라는 거를 이제 일상에 깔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양탄자 배송을 믿지 않았어요. 어, 그래서 하루 만에 배송된다라는 걸 믿지 않았어. 아무리 이십삼 년이라고 해도. 근데 정, 정말 하루 만에 배송이 되더라고. 신기하네. 어, 다행이야. 자, 먼저 이제 딱 보시면 여러분들, 아, 좀 고급져 보이죠? 나는 라틴어가 이렇게 멋있는 언어라는 거를 이번에 처음 알았어. 이게 뭐냐면은 파뷸라 도케트라는 책입니다. 파뷸라 도케트. 희랍 로마 신화로 배우는 고전 라틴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근데 제 생각인데 솔직히 뭐 그런 분들 없겠지만 제 영상 보시고 이제 뭐, 아, 라틴어를 나도 단독자님처럼 한번, 어? 밥 먹고 할 거 없을 때 개뻘짓 하지 말고 라틴어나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에게는 이제 제가 조금 약간 염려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보통 어려운 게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어, 이 어미 변화가 엄청나. 어, 이 어미 변화가 엄청나요. 어, 그리고 이 희랍, 이 파뷸라 도케트 같은 경우에는 이걸 왜 주문했냐면은 희랍 신화에 대한 내용을 라틴어로 설명하는 거는 이미 저는 희랍 신화에 대한 전제, 어, 알미라는 거에 대한 것의 기본 전제하고 베이스가 다 깔려있는 사람입니다. 뭐 헤라클레스의 열두 가지 과업, 어, 뭐 아우게이아스의 뭐 외양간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완전 개 똥통 쓰레기 같은 거 헤라클레스가 어떻게 치웠어요? 어, 강인가 바다에 물을 길러 와가지고 그거 뚝인가 댐을 터트려가지고 거기로 완전 쓸어버렸죠. 예, 거기 안에 소새끼, 말새끼 있는 것들, 뭐 목숨은 뭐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물로 휩쓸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뭐 헤라클레스의 뭐 네메아의 사자 이야기, 그죠? 히드라와 싸운 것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여기 아마 담겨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것뿐만 아니라 뭐 니오베 얘기. 니오베가 누구예요? 레토인가? 아르테미스 아폴론 남매. 어, 아르테미스 아폴론 남매죠. 이 남매의 엄마인데, 어, 너는 레토 니녀는 자식이 둘밖에 없네. 어, 나는 테베 왕 암피온의 아내인데 남자 자식이, 남자 아들이 그러니까 일곱 마리가 있고, 어, 딸내미가 일곱이 있어서 총 열네 명이 있단다. 어, 너는 둘인데 나는 열네 명이야. 어, 너랑 나랑 열두 명이나 차이가 나네. 자식 수가. 어, 무슨 뭐 동물 새끼도 아니고 무슨 자식 수가 뭐가 중요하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희랍 신화에서 그렇게 해서 어떻게 돼요? 이제 레토가 빡쳐가지고 이제 아폴론 아르테미스한테 얘기하죠. 어, 우리 어, 다이애나야, 어, 우리 포이보스야, 가가지고 어, 본때를 보여줘라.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니오베 자식 새끼 열네 명 중에 열세 명 죽을까? 아니죠. 열네 명 다 몰살당합니다. 어, 스포일러 아니에요. 어차피 여러분들 뭐 이거 무슨 뭐 영화도 아니고 이런 얘기 한다고 해서 지장받을 거라고 생각 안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열네 명이나 있어가지고 꺼드럭댔던 니오베가 어떻게 됩니까? 자식 새끼 다 잃는다. 아마 그런 내용이 아마 여기에 담겨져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에 대한 일단 배경 지식이 있으면 라틴어로 보더라도 이제 이해하기가 좀 쉽겠죠. 생판 모르는 내용보다도, 그죠? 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말이 길어지는데, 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대한 배경이 좀 있으면 이 파뷸라 도케트 읽는 데 있어서 어, 되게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고, 이 뒤에 있는 이 컬러풀한 책은 뭐냐? 바로 이 Festina Lente라는 책이에요. 여러분들 Festina Lente가 무슨 뜻이냐면은 천천히 서두르라는 거예요. 그 시저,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이제 양자라고 해야 되나? 우리 옥타비아누스 있죠? 우리 옥타비아누스가 어, 시저가 만들어 놓은 재정을 그대로 이끌어갔죠. 그래서 클레오파트라 칠 세하고 누구예요? 안토니우스. 어, 둘이 약간 좀 뭐랄까 섹파 같은 느낌이었는데 둘을 이제 어디서 무찌릅니까? 악티움이라는 곳에서 무찌르죠. 음, 일 세기 때. 자, 이 악티움 해전에서 그래서 옥타비아누스가 얘네를 무찌르고 확실하게 이제 정권을 잡죠. 그 옥타비아누스가 했던 얘기입니다. 아우구스투스라고도 불러요. 아, 도대체 옥타비아누스가 누군데 단독자는 저렇게 옥타비아누스 거리는 거야? 아우구스투스입니다. 아우구스투스가 했던 얘기, 천천히 서둘러라라는 뜻이 라틴어로 Festina Lente인데 이 책 제목이 Festina Lente예요. 이게 뭐냐면은 필사책이에요. 필사책. 그러니까 뭐 오이디, 오비디우스의 변신 이야기에 나와 있는 것들, 뭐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문장들을 이렇게 라틴어로 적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유피테르, 제우스는 인간의 모습을 뭐 하고 프리기아에 갔고, 뭐 메르쿠리우스, 누구예요? 메르쿠리우스? 헤르메스, 헤르메스, 헤르메스도 갔다. 그래서 뭐 이런 거죠. 뭐 유피테르 specie 뭐 mortali 어 iuvenit ad 필리기 필리그 필리기 필리기암 뭐 이렇게 어, 아직은 서투릅니다. 어, 라틴어를 어, 무슨 뭐 한 달 넘게 한 것도 아니고 이제 한 지 이틀 됐는데 뭐 유창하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또 유명한 얘기 나와 있겠죠. 아폴론과 다프네 얘기도 나와 있겠죠. 음, 뭐 그런 식으로 돼서 직접 이렇게 라틴어를 써보면서 어, 공부할 수 있는 책이에요. 이렇게 두 개가 세트인데 교보에서는 세트로 팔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뭐 여차저차해서 어, 양탄자 타고 온다고 하니까 금방 오겠다 해서 주문을 한 게 파뷸라 도케트 Festina Lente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이 두 권을 또 이제 제가 주문을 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이분은 이제 뭐 목표 기독학교라고 해가지고 이제 어 아이들 상대로 라틴어 가르치시는 분인데 어 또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을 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나 샀어요. 근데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어 정말 기초부터 차근차근히 가르쳐 주시고, 저는 기독교인이 아니지만 어 이분은 이제 목사이신 분인데 어 이분의 책을 보는 데 있어서 뭐 별로 전혀 불쾌함이 없어요. 뭐 이사야, 시편, 뭐 어? 성경, 뭐 복음서에 나와 있는 뭐 그런 문장들 있죠. 라틴어 문장들. 그런 문장들을 이제 하나씩 첨가를 했지만 뭐 봐도 아무렇지 않다. 왜냐면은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종교가 뭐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그냥 언어를 배운다는 그런 어떤 열정이라던가 열망, 욕구, 의지가 중요한 거지, 어, 기독교냐 불교냐 뭐, 어, 그죠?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 힌두냐 아랍이냐 이런 거는. 그래서 아주 잘 가르쳐주는 어, 우리 배태진 선생님이라고 해요. 어, 이 사람이 썼던 책인데 어, 보면서 아주 열심히 재밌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라틴어 어려운 언어인 것 같아요. 어, 좀 일찍 배웠으면 어땠을까? 단독자가 그, 어, 이십 대 때, 어, 어, 계집년들한테 상처받고 그러면서도 뒷공무니 쫓아다니고 개뻘짓 쓰레기짓 할 때 차라리 그냥 라틴어를 좀 공부했으면 아마 인문학의 신이 되는 데 있어서 몇 년 더 단축되지 않았을까? 음, 인간이 달에 도착하는 게 좀 많이 단축됐듯이 어, 단독자도 인문학의 신에 도달하는 데 있어서 조금 단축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그때 경험이 뭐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때 이제 그 여성들의 어떤 습성을 완벽하게 파악을 해가지고 어 이제는 별 볼 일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여자라는 존재에 대해서. 어 그래서 오히려 그거는 좀 다행이다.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삼십 대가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어, 특히나 요즘에는 더 별 볼 일이 없어요. 어, 요즘 여자애들은 우리 어머니 세대 때랑 또 많이 달라. 존나 개념이 없습니다. 자, 아무튼 뭐 여성 혐오하려고 지금 제가 이거 영상 킨 거 아니니까 본론으로 다시 넘어가야죠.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보여드렸었죠. 커뮤니티에 사진 찍어가지고 올려서 보여드렸었죠. 그래서 뭐 그림으로 배우는 거라고 하는데 되게 단순합니다. 어, 거의 뭐 여러분들 영어 배울 때 이제 윤 선생 뭐 이런 거 영어 교실 있으면은 파닉스 같은 거예요. 파닉스. 어, 파닉스 같은 느낌인데 어, 그것보다는 좀 더 불친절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라틴어를 배우기 위한 준비가 다 됐어. 총 네 권을 이제 마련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기초를 다지고 라틴어를 공부를 할 거다라는 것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머리가 개인적으로 머리카락이 너무 빨리 자랍니다. 어, 이건 여담인데, 그래서 너무 빨리 자라가지고 한 번은 이 빨리 자라는 나의 이 두발 세포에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이제 미용실 가가지고 김정은처럼 머리를 잘라달라고 했어요. 우리 노스코리아 국방위원장 있죠. 그래서 머리를 그렇게 잘라달라고 했는데, 음, 두상이 이제 동글동글한 두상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길쭉한 상이라서 김정은처럼 잘라도 김정은 같은 느낌이 잘 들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아무튼 그건 좀 아쉽고.
그래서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영상 오늘 마무리할 거고요. 어, 뭐 두서없이 뭐 짓거렸는데 하도 두서없이 짓거리다 보니까 내가 무슨 얘기를 짓거렸는지 지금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이제 라틴어 공부를 시작을 할 거고요. 어, 뭐 여러분들한테 라틴어 해라 마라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제가 이제 이렇게 살고 있다라는 거, 어, 보여드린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 이제 돈을, 어, 저 이것도 야, 여담이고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건데 영상에서 개쓰잘데기 없는 데다가 돈 꼬라박을 바에는 이제 저한테 후원을 해주세요. 어, 저는 돈 벌면은 웬만하면 책으로 다 써요. 삼각김밥을 처먹던 뭐 땅에 떨어진 흙 묻은, 어, 음식을 처먹던 상관이 없어요. 어, 책을 살 수 있다면, 그 책을 사서 보고 이것을 내 것으로 만들 수만 있다면 돈을 얼마든지 쓸 수 있어. 그러니까는, 어, 여러분들, 어, 뭐 여담이긴 해도, 어, 돈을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으면 나한테 내놔. 그냥 어, 내가 가져갈게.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